수입 재협상을 촉구하는 결의대회를 갖기로 했습니다. 장비 규칙에 의하면 방패는 가장교 부인을 함께 해주시기 박성으로!
이천이 년 삼월 십육일 노무현의 기적과 신화를 만들어주신 광주당원 동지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안희정입니다. 선배님들, 광주시 대선배 당원 동지 여러분, 그 삼일육 정신을 잊지 않고 제 인생의 원칙과 소신으로 삼으려고 노력해온 젊은 민주당원 안희정입니다. 이천이 년 삼일육 광주 정신은 원칙과 소신을 갖고 살아가는 정치인에게는 반드시 희망과 미래가 열린다는 사실을 광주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는 알려주셨습니다. 저는 그 광주 정신으로 지난 오 년을 보냈습니다. 대통령 만들고 당이 대통령이 저를 감옥에 보내도 사면복권을 시켜주지 않아도 공천을 주지 않아도 저는 이 당에 충성을 했고 이 당의 젊은 당원으로서 우리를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우리가 이제까지 지내왔던 기존의 낡은 정당과 정치문화를 극복하고 싶습니다. 우리 스스로 만들어놓은 후보, 우리 스스로 만들어놓은 그 대통령께서, 김대중 대통령은 그 자신의 당으로부터 탈당하셔야 했습니다. 노무현 대통령 역시 자신이 속해 있던 그 당으로부터 대선을 앞두고 탈당해야만 했습니다. 이것은 책임정치와 책임정당이 미래에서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 길을 따라가지 않으려 합니다. 백 년 가는 정당, 이백 년 가는 정당, 자기가 국민 앞에 내놓은 그 대통령과는, 그 당과는 국민 앞에 끝까지 책임지는 책임정치, 책임정당을 완성해보고자 하는 게 젊은 민주당원 안희정의 꿈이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.
천구백구십 년 일월 야권 통합을 하라고 했더니 김영삼 대통령은 삼 당 야합을 해버리셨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삼 당 야합 그 이후 대한민국에는 민주화 개혁, 양심과 의리를 찾는 사람은 모두 이 호남에 갇혀버리고 말았습니다. 이 호남에 갇혀버린 민주개혁 세력은 대한민국의 영원한 비주류, 영원한 야당밖에 할 수 없는 그 구조적 운명에 빠져버렸습니다. 이 운명을 극복하기 위해서 김대중 대통령은 궁여지책으로 디제이피 연합을 했습니다. 그러나 국민의 정부 오 년 내내 제이피의 그 몽니에 국민의 정부의 기본 노선이 얼마나 많이 흔들리고 얼마나 많이 괴로운 시간을 보냈습니까? 하루는 공조요, 다음날은 공조 파기요. 우리는 그로부터 다시 영남의 한 정치인을 만나서 호남에 갇혀있는 민주개혁세력의 뿌리를 영남에 뻗어나가면서 드디어 이천이 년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당당하게 정권 재창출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. 바로 광주시민, 광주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일으켜놓은 그 노풍의 정신이 호남에 갇혀버린 삼 당 야합 이후 호남에 갇혀버린 민주개혁 세력이 전국에 뿌리를 내리고 대한민국의 집권 주도, 주도 세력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일대 절호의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이 역사를 이어가려 합니다. 이 역사를 이어가겠습니다. 우리가 만든 대통령이 아무리 국민에게 돌팔매를 맞더라도 그 대통령과 함께 끝까지 가는 의리 있는 정치를 해보이겠습니다. 우리가 만든 백년정당의 그 정당이 국민에게 아무리 돌팔매를 맞아도 그 정당의 이름으로 용서를 구하고 지지를 다시 얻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책임정치요, 새로운 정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영남과 충청에 민주당의 뿌리를 확장시키겠습니다. 저 촛불광장의 주역인 삼팔육 세대와 그 아들, 딸들에게까지 우리 민주당의 뿌리가 확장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기호 칠 번 안희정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.